자, 안녕하세요. 원주포크맨. 자, 새해가 밝았습니다. 새해 첫날부터 아, 보강토 견적 뽑으러 왔습니다. 자, 보강토 견적 뽑는 영상을 제가 어, 찍으면서 여러분들도 아, 보강토 견적은 이렇게 뽑는구나, 이런 사실을 알고 어, 강원도 원주에 있다 보니까 이 근처에서는 일을 할 수가 있지만 너무 먼 곳은 제가 가기 좀 어렵거든요. 이런 식으로 견적을 뽑고, 아, 이렇게 원가가 이런 시스템이고 보강토 견적 뽑는 시스템은 이렇게 되는구나, 이렇게 알고서 접근하면은 확실히 아, 상, 모든 분들한테 아, 도움이 되지 않을까 해서 영상을 만들어 봅니다. 자, 기본 보강토 원리를 보시다면 제 영상에 아, 보통 기본 보강토, 좀 저렴한 보강토 말씀드리는 거예요. 십삼만 원, 백 회배 기준에 백 회배가 넘어간다 그러면 그 이하로도 가능하고, 백 회배가 안 된다 그럼 그 이상도 가능하다 이렇게 보시면 될 거고, 기본 가격은 십삼만 원 가지고 어, 견적 뽑는다 이렇게 보시면 될 거고, 현장 조건이 안 좋다 그러면 십사, 십오, 십육 이렇게 올라가는 거고, 현장 조건이 좋고 양이 많다 그러면 십이, 십일 이렇게 내려갈 수 있다는 조건을 보시면 될 거고, 근데 현장의 흙이 좋고 나쁘고, 아, 주변 조건이 좋고 나쁘고 따라서 엄청난 차이가 있다는 게 보강토 작업이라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오늘 기본, 아, 이야기 들어보고 마지막 또 이야기 나눠볼게요. 흙은 뭐 논흙 이런 거 아니잖아요, 그죠? 맨날 논흙이, 논흙이 이런 거 아니에요?
논 밭인데요.
예.
그때 이거 평탄 작업할 때 보니까 약간 질더라고요.
안에 논, 논흙 들어가 있으면 논흙은, 예, 논흙은 빼, 빼, 빼고 저쪽에 깡마사 같은 거 말아놓을 것 같아요.
네, 논에, 논을 들어있을 거예요. 네. 네, 저쪽으로, 저쪽 보고.
예. 논흙은 뒤쪽으로 가고 깡마사를 안쪽으로 해서 최대한 구제 채우고 뒤에 깡마사 채우고, 그러면 가능하죠.
네.
막. 작업 조건은 길이 안 좋아요. 들어오는 길이, 예, 길이 안 좋아서 이거는 이게 short body, 오 톤차 short body가 있어요.
길도 안 좋고요. 네.
덤프, 오 톤 덤프.
네.
글로 들어와야 돼. 그러니까 걔는 팔레트, 네 팔레트 못, 못 실어.
네.
딴, 딴 데는 뭐 여덟 개, 두 배라는데, 그 대신 운임비가 두 배란 말이에요.
네.
그게. 그런 차이가 있어요. 그래서 조금 이제, 예.
그리고 이제 작업하기도 나쁘지 않고, 어디다 갖다 놓고 작업해야 돼요. <laughs> 작업, 그것도 그렇고.
이, 지금 자체적으로 이건 다, 다 놓고, 이런 놔야죠.
네. 이런 데다 놓으면 되지.
뭐, 그, 그나마 여기 또 괜찮네.
아, 그래?
네, 그렇죠. 여기다 놓고, 여기다 놓고 하나씩 옮기고, 이거를 다 끌어다 올리고, 이제 터파기를 다 해야 되니까, 여기는.
아, 그래서, 네.
하루 정도 이렇게 싹 끌어다 올리고, 터파기 해가지고.
저기서부터 이쪽으로 높아지잖아요. 그죠?
어, 그렇죠.
네, 전체적으로 평탄할 게 아니라 이렇게 층계 치면서 싹 올라오면 안 돼?
계단식으로. 어, 층을 치면서 이제 아무래도. 아, 기, 무조건, 아, 보강도 수평이거든요.
그러지, 그러지? 예.
그래서 저 밑에부터 싸면서 올라오는 거예요.
예.
싸면서 올라오면서 이제 무조건 두 칸은 묻혀야 되거든요.
올라오면서, 예. 예.
두 칸 묻히고 두세 칸 묻히면서 이제 싸면서 뭐 꼭대기까지 다 쌀 필요는 없고, 그래도 뭐 한, 저쪽은 한 삼 미터 싸고 여기는 한 이 미터 정도 싸면.
예. 딱 먹으면 그 전주, 전부터 저기 뚝 있잖아요.
예.
저까지 경사밭이었거든요.
아, 경사밭인데?
그래서 난 혼자 내 생각에 저기를 뚝 따라서 내려오면서 몇 평탄화 될 줄 알았더니 그게 모자르더라고요.
예, 예. 예.
그래서 이게 이 단이 됐어요, 이게.
아, 그렇지, 아무래도.
아, 이게 난 이게 내 생각엔 계산해보니까 아, 평탄화 되겠다 했더니 안 되더라고요.
자, 현장 견적을 보고 총평을 그래도 마무리해야 되겠죠. 자, 현장 조건은, 아, 들어오는 진입로가 안 좋아요. 그러다 보니까, 아, 이십오 톤이 들어오면 좋겠죠. 근데 이십오 톤 아예 안 되고, 오 톤도 롱은 안 되고, short body, 아, short body도 좀 어려운데, 아, 오 톤 덤프라든가 약간, 음, 작은 차는 좀 가능하고, 그 다음에 이쪽 끝에가 좀 물이 나는 지역이라서 여기가 흉간이 좀 묻혀 있거든요. 아, 여기 바로 또 전봇대가 있어요. 그래서 여기가 좀 난코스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은데, 이 흑살 자체가 진짜 좋으면 괜찮지만 안에 파봤을 때 안 좋을 경우를 예상해야 되거든요. 근데 여기 땅 주인도 조금 옛날 논짜리다 보니까 논흙이 좀 있다고 얘기해요. 그래서 밑에는 생땅이라고 말씀드리는데 또 파봐야 되겠죠. 근데 밑에 생땅이란 조건에 한해서, 아, 기초는 안 하기로 했어요. 기초는 또 별도예요. 파봤을 때 밑에가 구랑창이다 그러면은 기초는 또 별도로, 아, 콘크리트 뭐 한 차에 뭐 동네마다 다르겠지만 뭐 한 차가 들어간다면 한 차 값 추가, 열 차가 들어간다 열 차 값 추가, 이런 식으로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래서 밑에가 보니까, 어, 주변 환경으로 봤을 때는 좀 딱딱해 보여요. 그래서, 어, 딱딱하다는 기준에 하에서, 아, 진입로가 안 좋다. 아, 그 다음에, 어, 여기는 또 식생으로 가야 될 것 같아요. 보강토 일반 보강토보다는 식생이 더 널찍하잖아요. 어, 만 원 더 추가하더라도 식생 가는 걸 좀 추천드리고, 식생도 일자로 올라가는 게 아니라 약간 뒤로 눕히는 방향으로, 아, 올라간다고 보시면 될 거고, 그리드는 한 일 미터에 한 칸씩 그리드를 또 깔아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아, 여러 조건을 봤을 때 여기는, 어, 해배당 십오만 원 견적을 드렸어요. 어, 이거는 백 해배, 백 해배, 어, 이하는 또 그렇게 안 되고 백 해배 이상으로 해서 십오만 원 견적을 받고, 사장님이 또 봄에 해달라고 하네요. 백 해배 기준에, 어, 십오만 원씩이면은 천오백만 원이에요. 그리고 올라가고 또 이백 해배다 그러면 삼천만 원이다 보니까, 아, 여러 조건을 보시고 여러분들도, 아, 이걸 봤을 때, 아, 제가 또 이런 얘기도 했거든요. 여기 이렇게 땅값이, 어, 이렇게 비싸지 않으면은 하지 말라고 얘기했거든요. 근데 여기 또 사장님이, 어, 은퇴하고 마지막 여기에서 이제 노후를 끝내겠다는 개념으로, 아, 진짜 좀 튼튼하게 하고 싶다고 말씀하더라고요. 그래서 여기 토목공사를 전에도 조금씩 했었는데 이 보강토를 약하게 묻지 않고 했나 봐요. 그래서 좀 밀려 나온 것도 있고 여러 가지 시행착오를 겪어서 에프엠대로 시공해달라고 이제 저한테 문의가 온 것 같아요. 아무튼간에 에프엠 시공할 경우 어, 일 미터 일 미터 일 해배에 십오만 원 견적을, 어, 내드렸고 내년 봄에 해달라고 좀 부탁을 하더라고요. 아무튼간에, 어, 여기 시공하면서 쟤도 또 변수가 있을 거예요. 아무래도 여기 전부대라든가 요 밑에 좀 물구덩이 이제 물 나오는 구간이라든가 이걸, 어, 처리를 잘하고 해야지, 그러지 않으면 장마철에 또 터지거든요. 그리고 항상 보강토는 여러분들도 알다시피 장마 끝나고 봐야 돼요. 그래서 한 십 퍼센트 정도 남겨놨다가 만 천오백이다 그러면 백오십만 원은 남겨놨다가 장마 끝나고 받는 걸로. 아, 그거는 말하자면, 음, 하자 보습이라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아, 모든, 모든 분들은 공사하기 전에 처음부터 말씀하고 공사를 하세요.
하자 보수비 천만 원일 경우 백만 원, 이천만 원일 때는 이백만 원, 이렇게 하자 보수비는 장마 끝나고 하는 조건으로 계약합시다. 이렇게 했을 경우에 싫다고 하면 안 하시는 걸 추천드릴게요. 아, 그리고 이런 조건이 있어요. 일당은 아니에요. 일당은 일당 가지고 뭐 그렇게 얘기하면 일, <laughs> 애매하고, 맡아서 하시는 분에 한해서, 아, 공사를 이렇게 아예 맡아서 하시는 분도 있잖아요. 그리고 일당으로, 저 같은 경우는 일당으로 가서 일했을 때 이거 안 무너지게 하루 만에 끝내줘 이러면 제가 하루 만에 어떻게 그렇게 끝내줘요. 하루 만에 일을 맞추다 보니까 그건 안 되거든요. 그래서, 어, 하자 보수라는 거는 진짜 에프엠들을 했을 경우에요. 골재 제대로 들어가고 제대로 했을 경우에 에프엠들인데, 보통 시골 일은 그냥 하루 만에 와서 대충 해주세요 이런 경우가 있거든요. 근데 거기서 하루 만에 끝내려면 에프엠대로 못 하다 보니까 그냥 해달라는 대로 해주고 오는 거는 그 다음에 하자가 생길 확률이 높아요. 그거는 말고, 어, 아유, 이건 다시 나중에 또 다시 디테일하게 얘기하는 걸 알고, 오늘 기본 견적은 십오만 원에, 어, 백 개배 기준으로 이렇게 내드리고 왔습니다. 아무튼, 어, 더 궁금한 내용 있으면 이렇게 댓글 올려주시면 그에 대해서 또 자세하게 또 설명하는 시간을 갖고, 더 좋은 조건이 있다, 이거보다 더, 음, 더 좋은 방법이 있다 그러면, 아, 댓글 올려주시면 많은 분들한테 도움이 되지 않을까 좀 생각이 됩니다. 자, 오늘 영상은 여기서 종료합니다. 감사합니다.